이기 필. 아, 백창 올라왔다. 이기 필. 백창에 이기.
개끝 다운이요.
뭔 폭인데, 그래?
이기 필 있어요, 중털님.
이게 2층 없어요.
필 다운.
이거 선물 있는 거 같은데?
없어요. 삐클이에요. 중통만 조심.
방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다 잡았어요. 삐 없어요.
신문병.
스나 필.
아, 여가리, 여가리.
니은자 스나 피해.
네, 중통 조심.
여가리.
와리, 와리, 와리. 나이스.
나이스요.
어씨, 아, 누워서 하고 있는데 깜짝 놀랐네. 어제
와, 저 미친, 씨. 막발이 안 바뀌어.
피만한가 보다, 야. 날씨가.
쇼도바 두 대요. 멀티, 이제, 멀티플레이.
발클.
이게 더 안전하게 보던데?
와리폭 빠졌어요.
아까 앵글액이었어.
1기.
앵글클. 개끝 하나.
1기 1.
쇼도 봐. 쇼도 봐.
맞아. 너 빠져있어요. 폭 나와요, 폭 나와.
피포.
1기. 1피 1 다운.
백끝.
삐뚤, 삐뚤.
백끝 하나야.
개끝 다운이요.
오빠 홀 조심해야 돼요.
홀 73,
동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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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개끝. 개끝 쓰나요?
홀 있어요?
개끝 쓰나.
어, 홀 있었어.
P41이요.
뭐, 올배 봐주세요. 제가 달방 볼게요.
스나 다운.
예, 홀이었다는데 어디 간지 몰라요. 달방 보는 중.
호리코 나온 거 없어요.
홀 입고 나온 거.
중통, 중통.
나 와리 1호 갑니다.
중통인, 아직. 중통인.
안 나와요, 안 나와.
오케이.
와, 제 앞에서 한 바퀴 돌았네.
나의 바로 한번.
꼭 빈 곳으로 나오기 마련이지. 서든.
그럼 클리어. 저 난간 안 탔어요.
정면 끝. 슈더폰. 현록이. 아, 늦게 왔는데 못 잡았네. 좀 위에 하나? 기본캐. P100.
항상.
B클리어.
좋다.
B클리어 다운이요. 앵글. 앵글 P47이요.
우리 어디야? 이거 나의 촉이다.
빠졌어, 실력이 아니야. 바닥 안 보이는데? 중 라인은 클리어예요, 하나.
아.
나이스.
돌았나 본데 또? 레이저 하시죠. 이거,
아, 피고, 어!
용설 할게요. 중통설 해드릴게요.
아, 미안. 뭔 애들냐?
B.
뭐래? 뭐 만들 거 있어?
삐롱클. 아니, 1기 아니면 이기는데?
머리 실각스나요?
비셋!
네.
넷인가?
3기 다운 앵글.
근데,
3기 다운의 앵글의 1문벽.
진짜 많아, 진짜 많아.
앵글 필. 아, 야, 3기.
앵글에 3기.
와리땅, 와리땅. 3기 있었는데?
네, 3기 있었어요.
한기.
3기.
필.
3기필.
3기 필.
야,
3기 다운. 아유.
2대2요. 중통 스나.
중통스나.
필.
야, 잠깐만, 필.
필, 필. P4.
중통 스나 P4.
아야, 개! 4, 4.
나와요, 나와요.
P4. P4.
나이스.
아, 네대 개세게 박은 것 같은데, P4 남냐? 아, 허리 아파.
삐롱, 뭐 있다.
아,
저희 격자 몰라요.
정면 큰.
격자 먹으러 갈게요.
슈더바.
쇼디남.
거리녹광까지. 안 빠졌다.
머리 덕지 다운. 오케이. 그 위에. 컨디스나. 아, 스나 왔어요. 쇼 위에 하나랑.
저 바닷가요.
어디 봐, 필.
저 기억자 안 봐요. B클리어, 한 대.
중결클.
1폭.
우리 할머니는?
1폭 2개.
일문이죠, 일문이. 대기, 대기, 대기.
이게스나.
B클리어.
개끝 다운, 개끝 다운.
B클리어.
삐살때.
한사이사. 야.
스나다운.
삐살때랑 하나 모름? 바닥 하나 다운.
다운. 얘 아는 것.
얘도 B클리어 나왔었어요.
나 중통설에.
입구 쪽으로 나왔었어요.
중통 나오는 거 모르는데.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니, 썰.
쓸강, 쓸강, 쓸강.
설대, 설대 앞. A 설대 앞.
안 해.
피백. 설대 커니에서 니은자 온다. 피백.
우와.
와.
와, 잘 쏘네.
우와.
<laughs>
와, 내 집 거로 생각을 못했는데.
제 7K 4 됐어요.
잘 쏴.
왠지 기본 캐는 그냥 다 양민 같아 보이지 않냐?
이크.
쇼스나 다운이요.
네.
찍고. 와.
어?
전진 라플 나와요, 이거, 하나.
달방.
다운, 다운.
저희 홀 몰라요.
삐꼬 3기.
와리폭, 와리폭.
개끝.
3기 필. 아, 왜 안 죽어?
3개 개끝, 3개 개끝이요? 하나 브리핑 안 돼요.
3기 필이에요, 오빠.
잘못 넣었어. 아. 내가 막는다.
3개 4?
개끝 다운.
필 다운.
개끝 다운.
아니, 이거, 1문배 아닌가?
커피.
브리핑 안 돼요.
여가리도 자존심.
개끌, 개끌.
개끝이에요.
제가 잡겠습니다.
얘 잘 쏘는 앤데?
죽을 것 같아요. 어우, 씨.
<laughs> 잘 쏴야지.
<laughs>
아까 걔잖아. 아닌가?
죽을 뻔했다.
<clears throat> 아, 왜 또 총 안 맞아?
앉아 가실래요, 형님?
응, 가자.
안 뺄게요. 대박.
삐롱 클리어.
어디가?
<laughs>
아, 삐끄스나.
어,
짝방, 다운.
짝방 다운에 삐끄스나 하나 있었어요.
삐꼬 안 먹.
콜클.
양가처럼 필! 신호 필!
라스 난간. 나이스.
쟤 달방 떨어지네. 왜 기억자 보고 갔을까?
슈첸 한대요.
정면 클. 라플.
아, 안 가야지.
기억자가 등반대, 다운. 잘하는 애 죽었다.
가자, 가, 가. 내가 먼저 갈게.
아, 이제 제가 할게요, 형님. 저 뒤에 오세요, 뒤에. 저 그냥. 가요.
달돌이 조심.
그냥, 오는 거 드시죠, 형님.
그들은 분명히 있다. 어,
나이스.
야, 궁금하면 죽는다.
형님.
삐롱 클리어.
잘 봐요, 형님. 달방 클. 달방, 달방, 달방!
야, 달방. <laughs>
아, 네, 잘.
야, 짝방 폭, 막폭.
야, 궁금하면 죽는다니까, 우리야.
<laughs>
아, 나 폭 있었는데 바닥에다 깔걸.
그니까요.
라포. 아이씨.
와,
홀대죠. 스나까지 있다.
네.
쇼답, 다운, 나이스. 정면 클.
클.
콜클.
어, 뭐야, 이게?
와. 정면 P40에 달돌, 달돌.
아.
홀에 달돌.
기억자들.
야, 네, 길수가.
달스나의 홀, 기억, 정면 라플 열고 기억자, 스나.
네.
정면스는
얘기요.
A 둘 뛴다.
하나에 A 하나 팀.
네네.
라플 P40이에요.
이제 라플 머리야. 나이스.
어? 아, 까비.
헤드 복수.
저 디귿자 한번 있을게요.
네네.
뒤치 한번 가야지. 달방.
저 B.
기억자 필.
오, 와.
이렇게.
P.
기억자의 그거 B입구 하나에, 툭강스나에, 달방 하나에, 왼벽 하나에,
와리클, 와리클. 아, 이 쪘어?
나이스. 아, P6!
삐꾸 다운이요.
제 P6이에요, 제, 제.
삐꾸 하나 더.
아, 아깝다.
삐꾸 둘. 와.
아.
와리.
B둘, B둘.
저렇게 애들을.
앵글.
앵글. 우와!
앵글 다운.
2층 다운의 바닥.
삐기 설정 다운.
나이스.
설하는 거 다운.
라스 쓰나요?
얘 B입구 스나였어. 아, 쟤 뭐하냐, 조르고 있냐, 스나. B입구 스나. 저 스나도 안 습이다, 안 습.
낙하요, 누나. 나이스.
나이스. 위험해. 들어와. 나이스. 들어와. 오.
발포.
용포.
절대 빼지 말죠.
난간 스나의 툭강.
야, 달방, 필, 필, 필.
툭강 다운.
잡아, 빨리.
뭐.
야, 폭 없어. 죽여, 죽어. 야, 야, 튀어, 튀어.
다시 내려가요.
와리클.
난간 스나. 난간 스나였어요.
계속 싸움.
난간 그대로.
야, 내가 필요 없으니까 내가 먼저 올라갈게. 간다.
예.
어, 다방한 거 아니에요?
아, 뭐야.
아, 나갔네?
다나.
어?
나갔어. 응.
수고하셨어요.